어쩐지 또 슬픈 예감이 맞았습니다. 어, 우선 정말 막중한 책임을 지시는 우리 고영일 대표께 축하와 함께 무거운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겠다고 우리 모두와 함께 기도하며 하겠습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아까 우리 목사님 말씀하셨지만 우리 정치가, 우리 정치 수준이 기업 수준만 따라가서도 우리나라는 지금 미국 다음으로 최소한 중국보다는 훨씬 나은 발전을 하지 않았겠나 생각합니다. 가장 불신을 받고 가장 조롱의 대상이 되는 게 정치인입니다. 저는 뭐 현역 때부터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면은 근본이 좀 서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왜냐? 여러분, 너무 우리나라는 어느 분야든 다 근본이 바뀌어 있습니다. 여러분, 정치가는 정말 모든 우리 국민들이, 우리 아이들이 나도 저런 정치가가 될 거야, 모범이 돼야 되는데 뭐 전과 집단입니다. 능력은 고사하고 염치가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십시오. 전과 사범이 이 선진국 육, 칠 위권의 선진국의 대통령 후보가 되고 또 지금 구속을 피하기 위해서 단식을 하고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가서 울고 어저께 문재인 대통령은 또 가서 문안을 했습니다. 이것은 자기들, 자기들 세력에 뭉치라는 신호입니다. 여러분, 근본이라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자기 사리 사욕보다는 국가 이익을 원하는 애국자여야 됩니다.
맞아요.
거짓보다는 진실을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맞아요.
선동하기보다는 나보다 더 나은 사람, 더 나은 조직의 의견에 과감하게 승복할 줄 아는 사람이어야 됩니다. 내로남불이 아니라 온갖 범죄를 저질러도 내 편이니까 봐주고 하는 내로남불이 아니라 읍참마속으로 오히려 내 조직에, 더불어민주당에 한 사람이 범법했다. 그러면은 잘라야 됩니다. 지금 문제는 더불어민주당 전체가 그런 범법자 소굴이 되었고 그것을 질책하지 못하는 국민의힘도 그 마음속에는, 그 이면에는 들치면 똑같은 겁니다.
맞아요.
자, 우리 자유통일당은 정말 이런 것을 한번 뒤집어 보자고 국민 계몽운동을 하고 벌써 몇십 년 전부터 해왔습니다. 저는 여기 뭐, 어, 목사님을 만난 지 뭐 얼마 안 되지만은 여러분, 우리는 지금 거의 모든 일마다 좋은 성과를 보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냥 단순히 사람으로, 한 사람의 생각으로 일하면은 그것은 참 불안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하면서 일을 하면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이번에 목사님 모시고 미국에 가봤을 때 여러분 정말 저는 와, 이렇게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준비하시고 인도하시고 간섭하셔서 이런 결과를 내놓습니다. 저는 정치는 잘 모르지만은 여러분 미국의 상원의원들, 하원의원들 만나기 굉장히 힘듭니다. 그런데 단 삼 일 만에 여러분 거의 열 명의 상하원 의원들을 만났습니다. 모두가 영향력이 있습니다. 공화당뿐만 아니라 민주당도 만났습니다. 그분들이 전부 민간인으로서 목사님으로서 이야기하는 앞으로 우리 자유통일에 대한 의견에 전폭적으로 지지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전부 달려와서도 이런 일이 있습니다. 저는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기드온 삼백용사 아시죠? 저와 여러분은 기드온 삼백용사에 이미 선택받았습니다. 도중에 겁이 많아서 돌아간 이만 이천 명, 물가에서 아무런 경계심 없이 노력 없이 그냥 생각 없이 물을 핥아먹은 만 명 중에 구천칠백 명. 우리는 여기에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지금부터는 정말 저와 여러분이 우리 고영일 대표라고 생각하고 정말 우리는 또 믿는 든든한 백이 하나님이 계시니까 우리가 하면은 우리가 목적했던 바 이룰 수 있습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우리 고영일 대표 파이팅 하십시오.